어, 열심히 어, 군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비투비의 버타 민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말하는 거지? <laughs> 어어. 아이, 사랑꾼 더 잘생겨졌어. 이야! 너 인성 문제 있어?
아, 그래요. 예, 딱딱해지면
군대에서 남자 귀엽네. 비투비 세계에 온 걸 환영해요. 나 진짜 눈도 깜딱 깜딱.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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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무효야 무효 무효. 안해 이거 이렇게 나오신다 이거죠? 안해 안해.
셋, 넷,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One, two, three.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laughs>
이렇게. 아,
와, 기분 이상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작한 거야? 많이 보고 싶었죠 여러분? 제가 십이일에 돌아온다고 했잖아요. 선물. 선물은 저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걸 리본. 진짜 보고 싶었어요. 진짜로. 그 전에 이 말 진짜 오랜만에 하고 싶었어요. 오고멜, 오사멜. 반가워 멜로디. 안녕, 시작하자. <laughs> 어, 오, 뭐야, 갑자기 댓글 읽어준다니까 속도가 더 빨라졌어? 나만 늙어. 아니야, 같이 늙어 우리. 약간 이렇게 하는 거지. 뭔 느낌인지 알겠어? 너희 응원법에 진짜 진심이구나. 어디다 낼까? 어쩔 수 없어. 괜찮잖아 왜? 그래, 삼세판이지. 그래. 하자. 두 시간, 두 시간씩 세 번씩 나눠서 하자.
전역 축하합니다. 차차차. 전역 축. 잠깐만요, 무슨 냄새 아직 아직 군인 냄새 좀 나는데?
아, 오늘 엠씨로 와주신 건가요?
아, 저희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요?
이제 가만히 있겠습니다.
몰라요?
<laughs>
<laughs>
B, 비투디
Hands up, 헬리콥터.
오빠들 엠비티아이 궁금해요.
게임으로 <laughs> 치러요?
요즘에 내가 꽂힌 드라마가 있어요. 아, 다 봤어.
그렇게 재밌단 말이야?
안 본 눈 삽니다.
아홉 시에 이제 문 다 닫고 집 들어오면은 너무 안 좋아. 형 도와줘요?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팔칠에!
휴지요? 아.
오십육.
또 뮤지컬 광주라는 작품을 매일같이 연습을 또 계속 나가서 다시 아, 예, 예, 예.
지금, 지금도 사실 계속 연습하다 바로 온 거잖아요. 어, 제가 알기로는 연습 조금이라도 더 빠지고 싶어서 저한테 라이브 방송 올 시간을 빠...
네네. <laughs> 오늘 끝나고 오는 시간이 딱 됐어요.
<laughs> 아, 마침 딱 겹쳤을 뿐이다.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래가지고
어, 다르게 들은 것 같은데.
아니 아니.
<laughs> 여기, 여기, 여기.
그쵸.
오케이.
네.
어,
아, 이렇게 뭐 이렇게 여럿이 하니까 재밌네. 제 이 공허했던 이 마음이 우리 멤버들로 인해 아, 채워지고 있습니다. 아직 세 개의 조각이 아, 퍼즐이 남아있죠?
약간
에...
아.
인피니티 스톤 모으는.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드래곤볼이라고 하는 분도 계시네요.
죠. 아닌가?
드래곤볼이라고 해주신 분은 드래곤볼을 본 시, 어, 세대신가요?
다섯 개.
어, 들켰죠?
아, 저, <laughs> 저희, 아,
<laughs>
<laughs>
저희가
맞네요.
민혁 오빠 민초 좋아해요. 민초? 나 민트 초코 완전 좋아하는데. 좋아해요?
아,
어, 여기 두 명 좋아하는 거 하고, 네, 은광 형 싫어하는 거.
좋아하지 우리.
아, 전 민트초코 왜 먹는지 모르겠어요.
무슨, 무슨 말씀이세요?
이런 민트초코 족한테, 민트초코 족분들한테 아, 혼나요. 혼난다고. 또 이것도 논란의 여지가 오늘 좀 많이 생기지만 아, 저는 부먹파입니다.
너 인성 문제 있어?
부먹파, 부먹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우리 아, 힘냅시다. 부먹파. 시간이 흐를수록 아, 살짝 조금 누가 되는 것 같아서.
응.
저, 네.
그러면 네, 뭐 가세요.
네, 여러분들 민혁이와 아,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네네네.
저희는 이만. 네.
오케이.
지금까지 비투비 비투비였습니다.
보, 비, 비투비였습니다.
아.
오케이.
여러분들 안녕.
아,
화이팅! 맛있게 먹어요.
화이팅 화이팅. 흔히들 꼬인 군번이라 해요. 꼬인 군번. 제가 완전 제대로 꼬인 군번이라 제가 첫 후임을 수경 때 받았습니다. 그때까지 막내였단 소리예요. 서러웠죠. <laughs> 군대에서 남자 멜로디 만난 적 있냐고 물어보셨는데 있었어요. 꽤 있었어요. 여러분 너무 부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음, 뭐 생기겠죠. <laughs> 너무 얄미웠나? <laughs> 음, 커플이 부러운 게 아니고 나를 만났다는 게 부럽다고? 호랑이 족이었나요? 장난 아니었지. 카리스마로 딱 모자 빡 쓰고서. 안 믿긴데. 교육생들 주목합니다. 주목! 주목! 대답 똑바로 합니다. 복명복창합니다. 알았습니까? 호랑이 족이 아니었고 되게 자, 난 되게 잘해줬지. 잘해주는데 엄청 다정하게 해줬는데 군기가 빠져있는 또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훈련병들을 설명을 말로 좀 할라, 하려다가 아니다 싶으면 그때는 저도 콜라 사이다 하나 둘 셋 사이다. 딱복 물복. 저는 물복. 버블티 좋아하죠. 마라탕 좋아하죠. 네, 마라탕 좋아합니다. 아, 치맥 피맥. 솔직히 난 피자를 더 좋아하긴 하는데 맥주는 치, 치킨이랑 더 어울리지 않나? 취향 존똑이라고 취향이 딱 똑같다고 하네요. 다섯 살 은광 대 다섯 명 은광. 저는 망설이지 않고 다섯 살 은광을 고르겠습니다. 다섯 살 은광 얼마나 귀엽겠어, 애기가. 다섯, 다섯 명 은광이 대 다섯 살 창섭이. <laughs> 다섯 살 창섭이. 자꾸 늘리지 마, 애들을. 한 명으로 충분해. 다시 군대 가기 브이에스 창섭이 되기. 어, 약간 어려운데 이거? 아, 아 창섭이 될래. 아빠 창섭이 대 아들 창섭이? 와. 아, 아.
아빠가 창섭 말문이 막히네. 저는 아들 창섭이 하겠습니다. 아빠 창섭이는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약간 아들 창섭이는 되게 천방지축 개구쟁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사랑으로 내가 그만 올려, 그만! 밸런스 게임 그만 올려. 어렵다. 나중에 할게. <laughs> 여보세요?
에이!
에이!
에이! 민간인!
에이 민간인!
멜로디 안녕하세요.
어, 멜로디 안녕하세요 합니다. 창섭이가. 음, 스케줄하고 있었다며.
음, 알겠어.
고생하고 지금, 지금 통화 잠깐 한 것만으로 또 난리가 났어.
아, 오늘 저기 뭐야, 서이사님은 안 왔나?
왔다 갔어.
아니, 서이사님은 이사님인데 왜 이렇게 왔다만 가? 거기서 끝까지, 끝날 때까지 아티스트 봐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뭐 오늘은 온전히 나를 위한 시간이라면서.
진짜 말 그럴싸하게 잘하고 갔다. <laughs> 그래. 네, 멜로디 여러분들, 민혁이 형 라이브 즐겁게 끝까지 봐주시고요. 우리 또 언젠가 좋은 모습으로 뵐 수 있겠죠? 네, 언젠가 다시 만나, 우리. 오케이, 형. 잘하고.
아, 창섭아 고마워. 수고해.
아, 굿바이.
아이, 응. 실검 십 대, 십 대 부분 뭐 오 위라고? 삼 위라고? 검객도 실검 떴대 아까. <laughs> 와, 나 지금 홍보 잘하고 있네. 검객 영화 관계자 여러분. 군대에서 멜로디가 제일 보고 싶었던 순간. 항상 뭐 보고 싶었지 진짜로. 미안해 녹음 당시 에피소드. 은광이가 정말 시간이 너무 없었어요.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사실은 이제 녹음을 진행하다 보면 파트 같은 거를 조금 수정하고 한다거나, 근데 이거는 그럴 수가 없잖아요. 은광이님이 복무 중이니까. 그래서 그런 걸 어떻게 조금 해결하는데 쉽지 않은 뭐 약간 그런 애로사항이 있었다. 아, 오빠 인스타에 강아지는 오빠가 찍은 건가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거 저 주운 거예요. 짤. 줍줍 했습니다. 줍줍. 비투비 팔 주년 라이브 방송 때 이민혁만 찾았던 스쿼드를 보며 든 생각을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해보자면?
성재! 이거는 민혁이 형이야, 백 퍼센트.
어, 일훈 혹시 또 민혁?
성재! 아, 이거는 민혁이 형이다.
맞네.
아, 일훈.
아, 이거는 너무 쉽다.
이건 미, 아, 민혁, 민혁이 형.
이룬이다 이거.
민혁.
민혁이 형.
뭐?
현식
이게 민혁이 형이 아니라고?
바보 아니야? 그걸 왜, 마, 왜 못 맞추지? 멤버들한테 관심이 없는 거지. 바보지 바보.
여전히, 여전히 멜로디의 그 변태 멜로디들은 살아있네? 이 와중에 단추를 풀어달라는 멜-, 멜로디가 있네? 안 돼, 이미 지금 풀었잖아요. 벗어라! 벗어라! 오빠 단추 두 개만 더 풀어주세요. 두 개 더 풀면 배꼽이에요? 배꼽 딱 좋다 나와. 배꼽 딱 좋다 나와. 샤워 방송 나와. 너 여기 와서 손 들고 있어. <laughs> 와, 샤워 방송 누구십니까? 칭찬합니다. 나와. 같이 손 들고 있어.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지금 여러분 못지않게 영상팀에서 주접을 떠셔가지고 <laughs> 제가 이건 읽어드릴게요. 오늘 유난히 잘생겨서 그래 라고
별빛이 내린다.
영상팀한테 라이벌 의식 느껴진대. 아, 그러면 이쯤에서 또 우리 멜로디가 보내준 주접 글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하게 레드로 준비했대요. <laughs> 오빠 요즘 물고기들 다 말라 죽는다면서요? 오빠 미모에만 <laughs> 너무 놀라서. 어떡해? 큰일 났네. 진짜 물고기들 다 죽어버리면 어떡하지? 오빠 안 착한 거 다 알아요. 크크크크. 내 마음에 안 착. 오빠 콧대에 미끄러져서 나 미국 진출했어. 무슨 소리야? <laughs> 미국을 가셨구나. 아, 에베레스트가 영어로 뭐였지? 민혁's nose. <laughs> 여기 이렇게 써있어요. 가만 보니까 이분이 미국 가셨네. 어, 이분이 이거 타고 미국 가셨어. 어디 보자. 보여요? 보여요? 아, 맞다. 여러분, 제가 군복무 하면서 다짐한 게 하나 있거든요. 저는 앞으로 만 나이로 살 거예요. 저는 스물아홉 살입니다, 여러분. 삼십 대 아닙니다, 아직. 봐봐. 나는 지금 태어난 지 한 달 만에 두 살이 된 거잖아. 그죠? 어, 억울하다 이 말이지. 뭐 저랑 함께 동참하실 분 계시면 함께 합시다. 아, 반응 좋아, 반응 좋아. 그럼 난 열네 살.
헬미 멜로디들 안녕.
뭐 짰어 지금? 한마음으로 지금 열두 시간만 쓰고 있는 것 같은데? 공포게임 원한다고 하는데 저 공포게임 진짜 잘하거든요? 재미없을 텐데? 내가 너무 안 놀라서? 왜 놀라는 건데? 무서워요, 공포게임이? 도전을 받아들이겠습니까? 어, 아까 나온 거 한번 또 쓸게요. 밸런스 게임. 여러분, 옛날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심 만들고 했었던 거 기억나십니까? 진짜 제가 거의 뭐 사람을 딱 박아 넣었다.
안 닮았다고? 웃음 참기 좋다. 아, 근데 나 너무 안 웃는데? 제가 제가 되게 웃, 웃음이 없거든요. 아, 잘 안 웃어요. 웃는 법을 몰라요. 까먹었어요. <laughs> 거짓말이래. <laughs> 리액션 방송 열두 시간 방송이 지금 계속 나와서 안 돼, 아니야. 이미 썼어. 이제 돌이킬 수 없어. 여기 판넬 다시 돌리기 항목을 넣으라고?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여섯 시간 하나 넣겠습니다. 이 이상은 안 돼. 더 이상은 안 돼. 돌림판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약간 뭔가 탄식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laughs> 무비오래. 연습 게임이라고? 아, 도전을 안 해쳤다고? 오케이, 도전! 리액션. 오, 공포 게임. 지금 반응 봐라. 도전 안 했다고? 도전! 어우씨. <laughs> 그새 봤네? 아, 이걸 어쩌면 좋나. 우리 타협을 봅시다. 타협. 타협 합시다, 여러분. 협상 테이블에 앉으세요. 빨리 여러분 앉으세요. 그럼 이대로는 저도 이렇게 어, 못 넘어가겠습니다. 분명히 정정당당하게 우리는 아까 세 번을 했고 여러분을 위해서 그냥 장난으로 한번 돌려본 건데 지금 여섯 시간이 나온 거예요. 여섯 시간, 두 시간씩 세 번에 나눠서 하겠습니다. <laughs> 세 시간 두 번? 아, 더는 안 돼, 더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장사꾼들이네. 어? 세 시간 콜하니까 네 시간으로 올리는 사람들이 있네. 에헤이, 또, 또, 또. 에이, 뭐 세 시간 세 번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너 안 해요. 뭐, 이거 없던 일로 합시다. 아, 안 해요. 좋습니다. 그러면 리액션 방송하고 공포 게임하기, 그 외에 뭐 또 각종 게임을 할 수도 있겠죠. 네, 그 방송하고 그 후에 또 두 시간짜리 세 번을 할게요. 아, 뭐 세 시간짜리 두 번도 되고 뭐 뭐든. 자, 이 정도로 지금 합의가 된 것 같습니다. 오케이, 타결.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너무너무 진짜 행복했습니다. 처음에 시작해가지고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이걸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지 막 고민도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 어, 잘 마무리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너무 즐거웠고 우리의 이막, 우리가 함께하는 이막 정말 행복한 시간 많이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시작할 때도 얘기했는데요. 다시 한번 음, 오늘도 고마워 멜로디. 오늘도 사랑해 멜로디. 진짜 오래오래 기다려줘서 너무 고마워요. 하트 하트 사랑해. <laughs> 안녕. 아, 맞아. 오늘 저 저녁 라이브 한다고 막 그 실트도 올려주시고 실검까지 올려주시고 진짜 멜로디 덕분에 정말 감사한, 감사한 일들이 정말 많았네요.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행복하네요. 그러면은 저는 또 금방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멜로디 안녕.